길을 걷다 보니까 내 키만한 큰 돌에다가 바르게 살자 하는 걸 새겨서 로타리에 그 조그마한 삼각공원에 세워놓았어요. 바르게 살기 운동본부란 사회 시민운동단체가 있죠. 바르게 살자 그렇게 돌에 새겨놨는데 어떻게 살면 바르게 사나 그 각론은 없어요. 예, 총론만 있고 바르게 살자, 어떻게 살아야 바르게 사는지 이건 안 써져 있어요. 그거 왜 없어요? 쓸 공간도 없지만은 쓸 필요도 없죠. 바르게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거라는 걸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. <laughs> 바르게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거라는 거 다 알죠. 바르게 걷는 것, 바르게 앉는 것, 바르게 자는 것, 그걸 알듯이 바르게 산다 하는 것을 다 아는데 안 된다. 안 돼요. 다 아는데 안 되니까 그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. 몰라서 안 되는 건 가능성이 없어. 어. 그런데 아는데 안 되는 거는 노력하면 된다는 거잖아요. 자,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. 그 좋은 줄 누가 몰라요. 다 아는데 안 되죠. 그래서 노력하라는 거지. 바르게 사는 것이 마음을 놓고 하는 말이거든요. 몸, 몸 자세를 놓고 하는 말이 아니에요. 바르게 살자. 그 말이 바르게 걸어라, 바르게 누우라, 바르게 자라, 바르게, 그 말이 아니에요. 바른 마음을 가지고 살라 이 말인데 다 알지요. 운동을 하는 것 보면, 남이 하는 거 보면 잘한다 잘못하는 거 알아요. 야, 저 사람 축구 잘한다, 저 사람 못한다. 노래하는 거 보면 저 사람 노래 잘한다, 저 사람 노래 못한다 다 알죠. 그런 것처럼 바르게 사는 게, 바르지 않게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거냐 하는 거 자기가 다 안다. 아는 것을 살려고 노력하는 자세가 성실함이고 진실함이다 이 말이에요. 그 과정이 중요하다. 그래서 신앙을 하는 거다 하는 겁니다.